찬송가 199장입니다. 찬송 199장, 이전 찬송가 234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 위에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사 모든 근심과 걱정 내려놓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자라나길 원합니다. 나의 욕심과 계획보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한 걸음이 무엇인지를 먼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우리의 굳은 마음을 기경하시고 성령의 단비를 내려주시사 말씀이 뿌려질 때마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도 자녀들을 위해 헌신하고 애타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많은 부모님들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 수고와 눈물을 다 아시오니 친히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연로한 육신을 위로하시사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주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를 꿋꿋이 지키며 후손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된 우리도 더욱 부모님을 공경하고 신앙의 유산을 잘 지켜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말씀의 씨앗을 그대로 물려줄 수 있는 귀한 믿음의 가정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아직도 주님을 만나지 못한 우리의 부모님, 형제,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마음 문을 두드려 주시고 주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의 품으로 즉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가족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아름다운 일들이 우리 교회에 차고 넘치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에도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113절부터 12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심판을 두려워하나이다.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옵소서. 주의 종을 보증하사 복을 얻게 하시고 교만한 자들이 나를 박해하지 못하게 하소서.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범사에 모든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히브리어 15번째 알파벳인 사메흐로 시작되는 이 8절과 또 16번째 히브리어 알파벳인 아인으로 시작하는 또 8절의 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보다 훨씬 더 악인들에 대한 묘사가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고, 또한 그 악인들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하소서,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붙들게 하소서라는 그런 간절한 의지와 탄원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도 매일 악한 영들과 영적인 싸움을 치르며 살아가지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그 공격을 다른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그 공격을 무찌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그 무기를 주셨는데요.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본문을 한 절 한 절 묵상하실 때에 우리가 치러야 할, 또 이미 치렀고 앞으로도 치러야 할 그 모든 영적인 전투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겠노라 라고 결단하고 그 승리를 미리 맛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본문에서 악인들의 특징이 먼저 언급이 되면서 시작합니다. 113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두 마음 품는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악인들을 두 마음 품은 자들이라고 묘사합니다. 성경에는 이 두 마음 품은 자들에 대한 그런 비판하시는 말씀이 종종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역대상 12장 33절을 보시면 다윗의 군사들의 수를 셀 때에 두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 능히 진영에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두 마음을 품고 있으면, 즉 마음이 갈라져 있으면 싸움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죠. 또한 호세아 10장 2절에서도 범죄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두 마음, 즉 우상숭배죄를 가리킬 때 이 표현을 씁니다. 또한 야고보서 4장 8절에서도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세상과 벗하며 자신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책망할 때 또 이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 사람들, 마음이 갈라져서 순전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어리석은 죄인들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사랑은 이것도 사랑하고 저것도 사랑하는 그러한 편리한 사랑은 바로 영적인 간음이라고 성경은 말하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다른 것과 나눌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오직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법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그러한 순전한 사랑을 지켜내기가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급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채워야 할 지식도 너무나 많고 섭렵해야 할 정보도 참 많습니다. 물론 AI 시대가 도래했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인간이 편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AI를 통제하고 더 잘 이용할 수 있는 힘을 갖추기 위해서 더 많이 공부해야 되고 더 창의성을 끌어내야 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2000년 전, 또 무려 3000년 전에 쓰여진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고지식해 보이고 미련해 보이고 시대에 뒤떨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셨듯이 오늘도 구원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의 도를 담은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한 무기, 결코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유일무이한 무기입니다. 이사야 40장 8절에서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여러분, 유행도 바뀝니다. 돈의 흐름도 바뀝니다. 권력자들의 얼굴과 이름도 바뀝니다. 아름다움의 기준도 바뀌고 각 시대마다 추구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도 다 바뀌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는 그 모든 변화의 물결 속에서도 자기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아름답지 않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나는 누가 뭐래도 아름답습니다. 세상 친구가 다 나를 떠나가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우리는 주님의 친구입니다. 세상 재물이 다 흩어져 버려도 말씀 안에 있는 나는 영원한 양식, 영원한 생명을 얻은 가장 부요한 자입니다. 그러기에 두 마음을 품은 그런 행악하는 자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기 위해 몸부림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시인은 그 간절함을 담아서 오늘 말씀의 116절, 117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고 주의 율례들에 항상 주의하리이다. 하나님, 내가 말씀을 붙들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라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처럼 시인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주는 매개체가 바로 말씀이죠. 그리고 그 말씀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에서 포도나무 비유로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은 농부시고 우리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거기에 떨어지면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포도나무의 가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뿐만이 아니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죽음으로 던져질 뿐입니다. 오늘 말씀 110절, 118절, 119절에서도 주님으로부터, 말씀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가지가 어떻게 되는지를 잘 말씀해 줍니다. 주의 율례들에서 떠나는 자는 주께서 다 멸시하셨으니 그들의 속임수는 허무함이니이다. 주께서 세상의 모든 악인들을 찌꺼기같이 버리시니 그러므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사랑하나이다. 주님의 말씀에서 떠나가는 자들, 즉 포도나무 가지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들은 하나님께서 멸시하시고 그들의 속임수를 헛되게 하시고 마치 찌꺼기같이 하나님이 버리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철저하게 징계하시는 모습은 오늘 악인들을 미워하던 시인마저도 두려워 떨게 한다라고 120절에 노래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든 붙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한 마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내 삶에 어떤 열매가 맺힐까? 내가 어떤 업적을 이룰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기 전에 먼저 말씀이신 우리 주님 곁에 꼭 붙어 있어야 합니다. 붙어 있기만 하면 그 이후는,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저절로 맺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단락인 121절부터 128절까지는 여호와께서 분연히 일어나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노래입니다. 보시면 지금 시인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교만한 자들, 주의 법을 폐하는 자들, 또 거짓 행위를 일삼는 자들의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피말리는 상황 속에서도 시인은 다른 것에 마음을 두거나 의지하지 않지요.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을 사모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악인으로 정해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적어도 다들 평범한 사람이었을 텐데요. 그런데 막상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위급하고 긴박한 순간이 닥쳐왔을 때 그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은 순식간에 뒤바뀌게 되고 전혀 다른 평가를 받게 됩니다. 오늘 시인이 처한 상황은 충분히 악하게 돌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 복수에 복수를 거듭하여 자기 목숨을 보전하고 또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 몸부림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그러질 않습니다. 괴롭고 무섭고 두려워도 끝끝내 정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앞에 단락에서 살펴보았듯이 그가 말씀을 붙잡고 있었고 말씀이 그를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시인이라고 해서 왜 유혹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왜 욱하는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왜 다 때려치고 싶은 마음, 그 인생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순간에도 그가 완전히 나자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그를 붙잡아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정말 분노가 확 치밀어 오를 때 그 분노를 그냥 확 폭발해버리고 싶은데 야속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한 구절 딱 떠오를 때가 아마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면 막 성질을 부리고 싶어도 그 말씀이 우리를 묵직하게 누릅니다. 그 말씀 때문에 억지로라도 우리의 입술을 지키고 손과 발을 지키게 됩니다. 바로 그때가 말씀이 역사하는 순간이죠. 아, 하나님께서 나를 아예 무너지게는 놔두시지 않는구나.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의 그 말씀의 힘을 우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시편 37편 24절에서 이렇게 노래한 바 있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우리는 누구나 덜컹거릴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넘어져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고 또 넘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훌훌 털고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시인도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면서 더 처절하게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123절에 보시면 눈이 피곤하고 아플 정도로 말씀에 집요하게 매달립니다. 그러면서 124절, 125절에 이렇게 간구합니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나는 주의 종이오니 나를 깨닫게 하사 주의 증거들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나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세요. 나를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시인은 악에게 지지 않기 위해 더욱더 그 말씀의 가르침을 사모하고 간절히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악인들의 운명은 오직 여호와의 손에 맡깁니다. 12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여 싸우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니이다. 아멘. 지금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아니, 이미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127절, 28절에서 나와 있듯이 순금보다도 여호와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 주의 법도들을 바르게 여기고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많은 영적인 싸움 가운데 살아갑니다. 작게는 나의 일상을 무너뜨리는 그런 공격부터 크게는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세상을 죄악으로 물들이려는 그런 악한 사단 마귀의 계략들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칠수록 우리를 낙심케 하는 일들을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때로는 휘청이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그 말씀으로 붙들어 매시는 분입니다.
이 말씀에 대한 여러 시가 있는데요. 작자 미상이지만 참 마음에 와닿는 시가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피로할 때 성경은 나의 침상이 되고 어두울 때 성경은 나의 불빛이 되네. 주릴 때에 성경은 나의 만나가 되고 두려울 때 성경은 나의 무기가 되네. 일할 때 성경은 나의 연장이 되고 찬미할 때 성경은 나의 악기가 되네. 무지할 때 성경은 나의 교실이 되고 실족할 때 성경은 나의 반석이 되네. 위험할 때 성경은 나의 보호가 되고 세상 뜰 때 성경은 나의 천국이 되리. 외로울 때 성경은 나의 친구가 되네. 그렇죠. 성경은 그냥 책이 아닙니다. 캐캐 묵은 유물도 아닙니다. 성경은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쉬게 하고 우리의 빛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주린 영혼을 채우시고 두려움을 몰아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직장에서도 우리의 아까 시에서 연장이 되어준다고 한 것처럼 우리의 힘과 지혜가 되어주고 무지한 나를 가르치는 그런 교실과 같은 역할을 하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고 반석이 되어주십니다. 이러한 말씀의 생명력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말씀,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순간순간 마주하고 하나님께서 떠올리게 하시는 그 말씀, 누군가 카톡방에 올려주는 그 한 절의 말씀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더욱 사모하고 사랑하면서 그 말씀을 받아 먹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살과 피가 우리 안에 흐르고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 흐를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일상 가운데 순간순간 경험하며 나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육신이 지치고 마음이 고나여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에 우리는 아주 엎드러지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말씀에만 매여 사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일상 가운데 매일매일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 살아내기 위해 몸부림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혹시나 이 자리에 핍박당하고 고난 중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다면 주께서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의 걸음을 끝까지 붙드시는 줄로 믿사오니 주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하나님, 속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모든 교만한 자들과 거짓된 자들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고 그 뜻을 깨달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